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냉이가 한 300g 정도 되거든요. 겨울에 냉이 이거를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오장에 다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철에 난 냉이 이거를 가지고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맛있게 무침을 해볼게요. 냉이 이게 한 300g 정도 되는데 요 주변에 누리 뜯는 거 이런 건 다 손질을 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요는 살살살 이래 흙만 털어내고 씻어 가지고 데치면은 나쁜 거는 다 나가거든요. 일단 요렇게 해서 냉이가 아주 통통하게 영양이 듬뿍하게 보입니다. 뿌리 부분. 끓는 물에 왕소금을 한 수저를 넣었습니다. 넣어 가지고 냉이를 데쳐 줄게요. 냉이를 데치는데 너무 오래 푹 데치면 안 되고, 살짝 이래 숨만 죽일 겁니다. 너무 많이 데치면은 냉이의 영양 손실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살짝 데쳐 가지고, 요 뿌리가 조금 익었다 싶을 정도 이럴 때 드러내면 되거든요. 이런 거는 굵지, 이런 거 봐라. 이런 굵으니까 조금 한 1, 2분은 데쳐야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씻어가 데쳐도 이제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또 나쁜 게 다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살살 해서, 자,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뿌리가 아우 익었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드러내면 되거든요. 냉이 물이 가장자리가 바글바글 끓고 있지. 요때 한번 뒤집어 가지고 드러내면 되거든요. 자, 냉이가 다 적당하게 데쳐졌습니다. 이제 드러낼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찬물로 가져가야 됩니다. 건지냅니다. 냉이를 차가운 물에 한두 번 헹궈 줄게요. 그래야 색깔이 바로 서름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빨리 찬물에 데쳐줍니다. 야채가 들어가는데 대파 흰 부분 요 조금 하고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하나거든요. 매운 거 싫으시면 청양고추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먼저 대파부터 썰어줄게요. 송송송 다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파가 너무 굵으니까 요래 가지고 썰어 가지고 볼에 바로 담습니다. 냉이 이거는 아주 막 음식 요리하기 간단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 청홍고추 이렇게 하나씩 송송송 다져줄게요.
야채 손질은 이래면 이제 다 됐네. 이렇게 해서 데친 냉인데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물기를 꽉 짰거든요. 짰는데 너무 크기 때문에 적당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칼로 조금씩 다져 줄게요. 이렇게 너무 길면은 드시기가 불편하니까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이래. 자, 이렇게 썰어줍니다. 이러면 재료 손질은 다 끝났거든요. 자, 모든 재료가 준비 다 됐잖아요. 요거를 이제 뭉치진 거는 탈탈 털어주세요. 이렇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털어주세요. 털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먼저 된장이지. 된장을 300g이니까 수북하게 한 수저 할게요. 한 수저를 넣고 된장만 무쳐도 되는데 조금 좀 다르게 고춧가루 한 수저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을 많이 좀 넣어줄게요. 수북하게 많이 넣어줬습니다. 넣어주고 참기름을 넣어줄게요. 여기서 참기름을 넣으셔도 되고 들깨기름을 넣으셔도 들기름을 넣으셔도 됩니다. 참기름 한 수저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통깨든지 깨소금이든지 집에 있는 재료를 하시면 되거든요. 깨소금을 넣으면 나물 무치는 데는 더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요 깨소금 한 수저를 듬뿍 넣어줄게요. 넣어서 이제 장갑을 끼고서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을 먼저 버물러 주세요. 버물러가 저거끼리 이렇게 섞이도록 이렇게 버물러 줍니다. 벌써 향이 솔솔 올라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살살 묻혀줍니다. 이제 자, 이렇게 살살 묻히지. 여기서 간을 한번 더 볼게요. 간을 보고 조금 싱겁다 싶으면은 된장을 한 수저를 넣었지만은도 간을 한번 볼게요. 조금 싱거워요. 이게 냉이가 300g 돼서 그런지 조금 싱거운 느낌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국간장을 반 수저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국간장 반 수저를 넣습니다. 자, 살살살 주물러 가지고 간을 한번 봅니다. 이제 간이 어떤가? 냉이가 삼삼하게 아주 맛있어요. 요새 음식도 또 짜게 하면 안 되니까 아주 맛있네요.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항상 건강도 조심하세요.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